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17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표징, 표적이란 히브리어로 오트이고 헬라어는 세메이온이며 영어로는 사인으로 표시, 징조, 증표 등의 뜻으로 다른 사람이나 사물과 구별할 수 있게 하는 표시를 이릅니다. 구약에서는 표징이나 징조로 번역되었고 신약에서는 표적이나 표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표적이나 이적 또는 기적은 주로 같은 상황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행적을 다루는 사복음에서 이 용어들은 거의 비슷한 용어처럼 등장할 때가 많습니다. 표적을 둘로 나누어 본다면 초인간적인 행사와 초자연적인 행사를 이적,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적이나 기적이나 기사는 표적의 다른 명사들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어에서는 이적, 기적, 기사, 표적이 오트로 통일됩니다. 특히 예수님과 관련해 쓰일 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기적을 뜻합니다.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놀라운 행적으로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등의 사건, 그리고 자연계에서 벌어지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물 위를 걷는다든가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 등을 이적, 기적, 기사라고 하며 이것들은 메시아적 증거로 표적이라고 합니다. 오트와 관련된 또 다른 히브리어는 기념을 뜻하는 지카론입니다. 이것은 어떤 특별한 사건을 잊혀지지 않도록 미리 예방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학적인 영역에서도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습니다. 백성들에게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고 동기 유발과 경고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신앙의 기억을 돕는 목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바로 이런 표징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광야시대 중간기인 38년의 기간을 다루는 유일한 에피소드인 16에서 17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앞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 그 중에서도 특히 아론의 권위를 많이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반역도 250인에게 향로를 하나씩 가지고 회막문 앞으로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이때 향로를 가지고 나온 자들 중에서 오직 아론만 살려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온 회중의 추가적인 반역으로 인해 그들을 멸절하기로 하셨을 때 아론이 자기 향로에 불을 피워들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재앙이 멈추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하시는 목적은 명백합니다. 하나님은 도전받고 있는 아론의 권위를 확립시켜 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권위를 세워주고자 하십니다. 그 방법은 아론과 나머지 12지파장들의 지팡이를 가져다가 성막 안에 증거궤 앞에 놓게 하시고 이 중에서 오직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아몬드 열매가 맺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를 선택하셨는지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된 이 지팡이는 증거궤 앞에 영원히 보관하여 반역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고 그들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죽는 일이 다시는 없도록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흔적은 소나 양에게 낙인을 찍어 소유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는 종에게 특정한 주인의 소유임을 표시하는 자국이나 소인을 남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수많은 고난의 흔적들을 의미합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수고하고 충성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표징이 됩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민수기 17장 표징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을 영원히 기억케 하여 은혜의 자리를 지키도록 하기 위한 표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표징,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예배, 말씀과 기도, 헌신과 봉사 등 그 표징을 나타낼 수 있는 도구와 방법을 가지고 오늘도 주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도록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세상의 욕심과 안목에 빠져 열매를 맺지 못하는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표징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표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